이 학년 사 반 이 화 선생님. 학교에는 많은 유형의 선생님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유형을 설명해 볼까 한다. 먼저 국어 선생님이다. 국어쌤은 깔끔한 수업과 똑 부러지는 성격의 소유자다. 유인물 가져가라. 항상 친절하신데 아이들을 잘 통제하시기도 하셔서 누구에게나 인기가 많다. 다음은 기술 선생님이다. 기술쌤은 아재 개그를 가끔 하시긴 하지만 엄청 웃기셔서 인기가 많다. 기말고사 칠 일 전.
자, 빨리 책 펴고 백칠십팔 쪽. 여기 밑엔 무조건 시험 나오니까 달달 외워.
다만 수업 시간에 썰을 많이 푸셔서 시험 기간이 닥치면 빠르게 진도를 나가는 것이 특징이다. 세 번째는 영어 선생님이다. 영어쌤은 항상 밝으시고 열심히 하신다. 그리고 항상 열정이 많으셔서 새로운 수업을 시도하시곤 한다. Excellent! 오늘은 영어로 연극을 해볼까요? 마지막은 교생 선생님이다. 보통 체육쌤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 왜인지 체육교생쌤은 항상 잘생긴 분이 오셔서 만인의 첫사랑이 되곤 한다. 쌤, 잘생겼어요! 꺄!
<laughs>
체육교생쌤 너무 좋지 않아? 그니까, 유유. 우리 학교 오시면 좋겠다. 인정, 인정. <laughs> 좋은 선생님들은 많이 계시지만 결국 가장 인기가 많은 선생님은 항상 교생쌤인 건 왜일까?